어, 지난주는 이제 몇 분의 목사님하고 이제 교회의 크리스찬이 어, 새로운 어, 시대, 새 천년이죠. 예수님 오신 지 이천 년, 아브라함에서 예수까지 이천 년, 아담에서 아브라함까지 이천 년, 이렇게 대략 삼 단계를 보면 그, 그 삼 단계를 볼 때 지금 크리스찬 이천 년이 지난 이후에 어, 새로운 그 시대가 왔다. 스마트폰이 되고 와이파이가 되고 전 세계 복음을 전파하러 비행기 타고 가지 않아도 바로 전달되는 그러한 시대에 교회는 이제 그 소위 그 메타 공간, 어, 우리 유튜브도 메타버스 같은 거죠. 그 공간에서 복음을 들을 수 있는 시대가 되었는데, 그때 교회는 어떤 모습이 되어야 되고, 어, 우리는 그 교회의 그 방향, 즉 이 땅에 하늘나라를 이루게 하기 위한 교회 미션에 이제 새로운 밀레니엄 시대에 아, 예수님의 복음 말씀을 실천하는 것을 위해서 어떤 걸 해야 되느냐, 이런 것이 이제 에, 이슈가 되고 있는데, 그걸, 그 일을 하라고 지금 여러 가지 위기감도 주고, 어, 우리가 반성하고 이제 과거에 교회로 사람이 오게 하는 것이 아니라 저 메타 공간에 서로 많은, 더 많은 사랑의 실천을 통해서 예수님의 이야기, 하나님의 이야기, 사랑의 이야기, 근본적으로 수없이 많은 인문학적인 얘기도 많고 하지만 결과적으로는 행복, 결과적으로는 사랑으로 간다고 보면 그것을 실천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공동체, 크리스찬들이 해야 될 일이 무엇인가에 대한 아, 얘기들을 나눴습니다. 많은 목사님 응원하고 기도하고 저에 대해서도 기도, 기도를 드리고 있다고 서로가 좋은 이야기들 나눴는데, 이제 하나하나 그 액션을 취해서 우리가 한 명 한 명이 세상을 살면서 자기의 삶이 무엇이고 그 속에 어떤 것을 하게 돼 있고 어떤 걸 하게 되면 행복한가를 구체적으로 논의하는 새로운 이천 년의 시대가 접어들었다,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사랑해요.